어서오세요 하... 김밥 우동 갈비만두 주소 우동, 김밥, 갈비만두 맞으시죠? Ha <laughs> okay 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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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, 왜 드세요? 40년 면칭의 인생에 이런 우동맛은 처음입니다. 저를 제대로 받아주십시오! 아, 아, 여, 여, 여기 그 체인점이래요. 에헤? 쫄깃한 생면에 끝내주는 국물까지. 수유리 우동집. 역시 맛있어. 40년 전통 수제우동의 명가. 수유리 우동집. 가맹문의 029008805.